저는 7월 27일까지 서울 건강 안마치학원을 운영했고요. 지금은 이렇게 자유롭게 좀 살고 싶어가지고 이제 노래교실 두 번째 왔어요. 저기 보람의 가게 옆에 신대방 이동 주민센터에 5월달에 갔다가 이왕이면 강서 구민에서 부자약 여기 또 여기도 이제 지금 지난번하고 이번에 이렇게 왔어요. 근데 사실 노래 부르려니까 떨리더라고요. <laughs> 사실 너무 잘 부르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사실은 많이 불러 연습을 해봤는데 아직 부족해요.
네.
그래서 다음에 하려고 했는데 네?
아, 그래도 한번 부르세요. 제목, 제목은 뭐예요?
옆에서 좀 해줘. 흙수저. 지난번에 배운 흙수저.
흙수저?
네. 옆에서 조금 해줘. 저기 흙수저 부를게요.
어유, 흙수저를 불러요?
네, 한 30번 했는데 아직도 부족해요.
30번을?
30번 불러봤는데 부족해요. 네, 열심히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아이고, 네.
그래서 다음에 하려고 했는데.
아니요, 해보세요. 괜찮아요. 음은 좀 내려드릴까?
예, 예.
아니면 올려드릴까?
아니, 예, 예, 알았어.
그냥 음 그대로.
예, 예.
가사 다 외웠어요?
예, 예.
가사 다 외웠어요?
예. 이제 잘 까먹었어요.
아, 김남순 씨 기다려갑니다.
홍천 강변 가시밭을 일구시던 우리 어머니, 배가 고파 우는 자식 등에 업고 한숨만 쉬네.
마이크 입에다 대고, 입에다 대고.
어머니 아버님이 물려주신 흙수저
엎어버리고
버리고
맨주먹 맨발로.
맨주먹 맨발로 험한 세상 살아왔어요.
이제
이제는 말하고 살자 했는데 우리 언니 대답이 없네.
살자 우리 언니 우리 잘하셔. 잘하셔. 마이크 입에다 대고, 입에다 대고.
아, 이제 예.
따다다 따다다. 잘하시는데요?
아니,
오, 하시고 연습하는.
지금 가르쳐줘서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잘하시는데. 따다다다다다다. 빠빠바밤 빠바. 홍천강변.
홍천강변 땡볕 아래
마이크 입에 자갈치
자갈 줍던 우리 어머니
배가 고파.
배가 고파 우는 자식 등에 업고 한숨만 쉬네.
마이크 입에다 대고 한숨만. 어머님, 아버님
어머님 아버님이 물려주신 흙 고무신 눈물강에 던져버리고
물려 눈물가 맨주먹
맨주먹 맨발로 험한 세상 살아왔어요.
금이환양
금이 환양 내 고향에 찾아왔건만 우리 언니 대답이 없네.
우리 우리 언니.
우리 언니 어디 가셨나요?
아, 네.